최고의 전문가들로 일단 구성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다. 지원자 중에서 최고의 안전이 확보되는 시설로 적기에 완공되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비상갈매기를 저희 디자인 컨셉하고 주제로 삼아서 갈매기가 뭐 이제 비상하는 이미지를 연상을 시키는.
뉴스톡톡 시작합니다. 이윤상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 이사장 나오셨습니다. 이사장님 어서 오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그 신공항 건설공단이 5월 31일 날 출범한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주된 역할이 뭔지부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예, 가덕도 신공항은 부울경 우리 지역민들의 오랜 염원이었습니다. 그래, 가덕도 신공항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출범한 전담 조직이 저희 공단이고요. 이제 24시간 안전하게 운영할 수 있는 공항을 정부가 계획한 기간 내에 저희가 완공하는 것이 저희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바다를 매립해서 부지를 조성하고 활주로라든지 계류장, 여객터미널, 그다음에 항해 안전시설 같이 공항 운영의 필수적인 시설을 사업 목표 기한 내에 차질 없이 그렇게 건설하는 것이 저희 역할이겠고요. 그러니까 설계 단계에서부터 품질이 확보되도록 관리하고 그다음에 설계대로 시공될 수 있도록 저희가 또 감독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덕도 신공항이 바다를 매립해서 하는 고난도 공사이기 때문에 이런 공정관리가 필수적인데 그런 공정관리를 저희가 잘 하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네. 하반기에 56명의 인원을 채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부산 지역의 인재 채용에 대해서 어떻게 좀 계획이 있으신가 궁금합니다.
하반기 인재 채용을 위해서 저희 공단에서도 내부적으로 지금 검토 중입니다. 행정, 토목, 건축 등 말씀하신 대로 56분을 추가로 선발할 계획인데요. 저희 공단도 공공기관이니만큼 정부에서 정한 직원 채용 관련 지침이 있습니다. 이런 지침을 준수해야 되고요.
네네, 네.
그래서 출신 지역이나 학력 등의 정보를 가지고 뽑지 못하도록 소위 말해서 이제 블라인드 채용인데 그런 방식을 통해서 저희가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저희가 지난 상반기에 44분의 경력직 직원분들을 모셨는데 출신 지역을 저희가 보니까 대략 한 절반 정도가 우리 이 지역의 인재분들이 모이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래서 블라인드 채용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그 지역을 위해서 자기의 능력을 한번 실현해 보시고 싶은 분들이 모이셨던 것 같고요. 하반기에도 우리 지역에서 우수한 인재들이 좀 과감하게 도전하셔서 지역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가덕도 신공항 건설에 대해서는 부산 시민은 물론이고 국민적인 그런 관심이 굉장히 많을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추진하는 어떤 사업들이 어떤 게 있을까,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국토부에서 이제 작년 연말에 기본계획을 고시했고요. 그 기본계획을 중심으로 해서 건축 설계 공모하고 부지 조성 공사를 이번 상반기에 발주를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저희 공단은 지난 6월 21일 날 설계 공모에 당선된 건축물, 그 디자인, 한 컨소시엄하고 이제 다음 달에 계약을 체결하고요. 8월부터는 여객터미널, 그다음에 부대 건물에 대해서 설계 작업을 시작할 겁니다. 또 하나의 이제 핵심 사업은 부지 조성 공사인데요. 언론에 보도된 것처럼 최근에 재공고 입찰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쉽게 이제 한 개의 컨소시엄만 입찰해서 유찰된 상황입니다.
네, 네, 네.
근데 향후 계획을 현재 이제 국토부에서 심도 있게 검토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저희 당초 계획대로 간다면 올해까지 기본 설계를 하고요.
네, 네.
내년도에 실시 설계를 마무리해서 착공하는 그런 순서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궁금한 거는 여객터미널이거든요. 이번에 최종 선정된 걸 보니까 라이징 윙스라고, 그림상으로 보니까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그런데 몇 개 정도가 응모를 했고 그중에 어떻게 이게 선정이 됐는지 그 부분도 좀 들려주시죠.
예, 여객터미널과 국제 설계 공모에는 전체적으로 7개 컨소시엄이 참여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희림 컨소시엄이라는 곳이 치열한 경쟁 끝에 이제 1위 당선작으로 선정이 됐는데요.
네네.
1위 당선작을 받은 그런 회사한테는 여객터미널 설계권이 부여가 됩니다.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설계를 진행하게 되는데, 언론에 많이 보도된 것처럼 부산을 대표하는 이미지인 그 갈매기를 모티브로 해서
네. 아, 갈매기를 모티브로 한 거예요. 네.
역동적인 비상 그런 컨셉으로 설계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작년 연말에 저희가 이제 기본 계획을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이제 T자 형태의 터미널로 디자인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희림 컨소시엄이 제안한 그런 내용은 H자 형태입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H자 형태가 여객들이 항공기 탑승구까지 이동하는데 평균적인 이동거리가 가장 짧은 그런 장점이 있겠고요. 그다음에 항공기도 활주로에 착륙해서 여객터미널까지 접근하고 빠져나가고 하는 항공기의 지상이동 거리도 최소화되는 그런 효율성이 있습니다.
최소화해서. 네네. 네.
또한 이게 이번 그 당선작 내용을 보면 전체적으로 장래 수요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아주 넉넉하게 여객터미널을 기획을 한 것이 눈에 띄고요. 그다음에 수화물 처리 시스템을 보통 지하에다 배치하는데 지상으로 올려서 어떤 경제성과 공기 단축 부분도 신경 쓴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부지조성공사 언론에서 이게 유찰 얘기가 들리더라고요. 이게 10조에 달하는 그런 공사인데 유찰의 이유가 뭔지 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일정의 차질은 혹시 없는가 이런 부분 어떻습니까?
6월 24일 날 입찰 참여 접수 결과를 보니까 현대건설 컨소시엄 한 개 사만 입찰에 응해가지고 유찰이 됐습니다.
네.
보통 이제 이번에 이제 두 번째 유찰이 된 건데 보통 두 번 유찰되면 50일에서 60일 정도 공기지연이 발생을 하는 것이 이제 보통의 경우입니다.
아, 네네.
그런데 이제 1차 입찰 공고 일정 자체를 당초 기본계획에서 생각했던 일정보다 좀 한 달여가량 땡겨서 진행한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한 20일에서 30일 정도 좀 손해보는 그런 일정이 나온 것 같고요.
아, 당겨서 하셨구나. 네네.
다만 이제 앞으로 입찰자가 제안할 공기 단축 방안이라든지 그다음에 착공 후에 공정관리를 저희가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이 정도 기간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이제 유찰 이유에 대해서 궁금해 하셨는데요.
네네, 네.
요즘 건설업계가 이제 부동산 경기 침체 때문에 상당히 이제 비상 경영 체제로 움직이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많습니다.
네.
그래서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이번 사업 참여 여부를 조금 더 심각하게 들여다본 것이 아닌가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모든 사업에는 리스크가 있긴 하지만 건설사가 입찰 참여 여부를 결정할 때는 일단 전체적인 사업비 규모도 보게 되고요. 그다음에 입찰에 응해서 낙찰을 받았을 때 인력이나 장비 투입의 여력, 회사가 얼마나 투입할 수 있는지 여력도 좀 살펴보게 되고, 특히 공사에 따른 어떤 하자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안전관리 문제, 이런 리스크 여러 가지를 이번엔 특히 좀 더 예민하게 보신 것이 아닌가 그렇게 저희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네.
하여튼 국토부와 함께 해결 방안을 조속하게 한번 찾아보고요. 추진 일정에 차질이 없도록 저희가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런데 또 하나가 그 주민들의 보상, 그다음에 주민들을 이전시키는 문제, 그다음에 그분들이 이제 주로 어업에 종사하던 분들이다 보니까 그런 어업권에 대한 보상 이런 문제가 있는데 건설공단하고는 상관이 없고 오히려 국토부 안에 있는 가덕도 신공항 건립 추진단에 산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 부분도 조금 정리를 해 주시죠.
작년 6월에 국토부하고 부산시 경남도 간에 협약을 체결해서 육지보상, 어업보상 요 문제를 지자체에서 그렇게 처리하는 것으로 이렇게 협약을 예.
아, 지자체에서 처리하는 걸로요? 네네.
근데 이제 보상 문제 해결에 있어서는 뭐 누구의 소관이냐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사실은 건설공사를 적기에 착공할 수 있느냐 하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모두가 합심해서 그렇게 풀어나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저희 가덕도 신공항 건설공단이 주민들하고 어찌 보면 가장 가까이에 위치한 공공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주민들과 좀 적극적으로 소통하면서 부산시 국토부와 함께 좀 차근차근 해결 방안을 찾아 나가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그 2029년 가덕신공항 그 개항이 사실은 엑스포 유치 때문에 그렇게 목표 시점을 잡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엑스포가 뭐 안타깝게도 유치가 안 됐는데 그럼에도 계속 2029년을 맞춰 갈 필요가 있느냐, 안전하게 튼실하게 그렇게 건설해야 된다는 여론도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예. 사실은 이제 저희 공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재 목표하고 있는 2029년 말 개항 자체는요.
네네, 말 개항.
예.
네네.
가덕도 신공항 기본계획의 그 결과에 따른 것입니다. 근데 그게 그 첫 출발은 뭐 엑스포인지는 중요한 게 아니고요, 현 시점에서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국토교통부에서 기본계획을 검토하면서 매립이라든지 지반 조성 문제, 그다음에 항공, 공항시설, 뭐 해양안전 여러 파트의 전문가분들을 모시고 그 내용을 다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사업 추진 방안이 없겠는지, 그다음에 최적의 사업 공정은 없겠는지 이런 걸 찾아서 결론을 낸 게 29년 말이겠고요.
네네. 네, 네.
이걸 굳이 지금 시점에 와서는 엑스포와 연계해서 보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더라도, 네네.
미주나 유럽까지 취항하는데 현재 3,500m 가지고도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70% 이상이 부울경 지역에서 그 일자리가 만들어질 걸로 그렇게 저희가 예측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비교해 볼 때 가덕도 신공항 활주로가 그러니까 규모가 좀 작아서 안전의 문제는 없는가 이런 우려도 없잖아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말씀하신 부분이 맞습니다.
네, 네.
인천공항이 3750m 길이의 활주로, 폭 60m의 또 활주로고요. 가덕도 신공항은 3500m 길이에 폭 45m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천공항보다 작기 때문에 뭐 안전 문제라든지 장거리 취항 문제에 좀 그런 것들이 생기지 않겠느냐 하는 걱정들을 지역에서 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이제 활주로 길이 문제는 해당 공항에 취항할 수 있는 항공기 중에서 가장 무거운 항공기, 그러니까 활주 이륙거리가 가장 긴 항공기를 기준으로 해서 잡습니다.
네, 네.
그래서 747-400F라고 하는 그런 항공기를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3500m를 잡았고요. 여기에는 활주로의 표면 높이라든지 공항의 온도 이런 것까지 감안해서 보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3500m를 잡았고요.
네.
항공기들이 엔진 기술이 좋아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좀 경량화되고 있고 이래서 과거보다 무거운 항공기더라도 짧은 활주거리가 필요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가장 큰 항공기인 A380이라고 하는 에어버스사의 항공기 같은 경우도 한 3100m의 활주로 길이면 충분히 이착륙할 수 있기 때문에 미주나 유럽까지 취항하는데 현재 3500m 가지고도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네, 네. 음. 네, 네.
활주로 폭 문제는 45m가 60m보다 작기 때문에 안전에 좀 취약한 거 아니냐 말씀드렸는데, 제가 잠깐 이 그림 가지고 설명을 드리면요. 이제 활주로 폭이 저희가 45m로 계획되어 있는데 활주로 폭은 바퀴의 폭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으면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활주로와 갓길의 폭은 엔진의 폭을 충분히 수용할 수 있으면 안전한 것이고요.
네.
근데 최근에 항행 안전 기술이라든지 항공기의 계기 장비가 정밀해지고 있기 때문에 과거보다 좁은 폭의 활주로로도 충분히 안전하다는 것이 입증이 됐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아이카오 국제민간항공기구에서도 2018년도에 기준을 개정해서 최대 항공기조차도 과거의 60m에서 45m가 적정한 것으로 이렇게 기준을 바꿨습니다. 그러니까 가덕도 신공항의 계획도 그런 기준에 따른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상공항에 뭔가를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유찰이 계속되는 것도 기술적인 부분에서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부분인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또 해상공항을 만들 때에 좀 여러 가지 우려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예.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해상공항, 어떻게 보면 90년대 이후에 많은 공항들이 소음 피해도 없고 장애물이 적은 그런 해상의 공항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네.
뭐 인천공항이 대표적인 경우고 홍콩의 챙납콕 공항이라든지 오사카의 간사이 공항도 다 이렇게 매립해서 지은 공항이고요.
네, 네. 아, 네.
그게 말씀드린 대로 소음 피해 문제, 그다음에 장애물 문제 이런 것들을 좀 배제하고 안전한 공항을 찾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고요. 가덕도 신공항은 말씀하신 대로 이제 풍랑을 직접 받는 바깥 바다에 노출된 그런 공간에 짓다 보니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말씀하신 대로 수심이 한 20, 30m, 수심 밑에 연약 지반이 최대한 45m 가량 형성돼 있고요.
네.
요 지반들을 어떻게 단단하게 다지느냐에 공사가 좀 안전한 공항으로 탄생시킬 수 있느냐 하는 그런 관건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PVD 공법이라든지 DCM 공법 같은 그런 전문적인 기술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PVD 공법 같은 경우는 연약 지반에 플라스틱 섬유 재질의 얇은 관을 촘촘하게 꽂아서 물기를 빼내는 작업을 그렇게 하게 되는 거고요.
아, 네, 네, 네. 아, 네.
이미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홍콩 챙나콕 공항 개항할 때 국내 건설사가 그런 시공 경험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능력이 있는 것으로 저희 확인됐고요.
아,
근데 DCM 공법도 연약 지반에 시멘트를 서서히 주입해가지고 지반을 단단하게 다지는 그런 공사입니다. 이런 공사도 국내에서 수없이 많이 시공됐었기 때문에 충분히 검증된 기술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약 지반이 이제 잘 다져지면 그 위에 케이슨이라고 하는 폭 한 30m, 높이 25m 정도의, 쉽게 설명드리면 10층짜리 아파트 한 개 동 정도 되는 규모입니다.
네. 네.
그걸 151개로 방파호안이라고 해서 그 공항 주위를 둘릅니다.
네. 아이고, 대단하네요. 네, 네.
거기 케이슨을 설치한 후에 해상 매립, 그다음에 육상 매립 이런 걸 통해서 공사를 진행하고요.
네.
뭐 말씀드린 대로 이게 고난도 공사고 사업 규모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희가 건설 기술 역사를 새롭게 쓴다는 각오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부산 지역의 일자리를 늘리고 부산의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 부분 좀 이야기해 주시죠.
제가 가덕도 신공항 기본 계획을 여러 차례 말씀드렸는데요. 그 기본 계획에서도 검토한 것에 따르면 가덕도 신공항의 생산 유발 효과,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총 39조 원입니다.
네.
그중에 79%가 부울경 지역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고용 효과 역시 건설기간 전체 기간 중에 한 12만 명 정도 일자리가 창출될 것으로 보는데, 그래서 정부도 이제 가덕도 신공항이 국가 차원에서 추진하는 사업이지만 뭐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돼야 되는 그런 생각은 같고요.
네, 네.
부울경 소재 건설 기업들이 이 사업에 좀 많이 참여할 수 있도록 지난 4월 달에 국토교통부에서도 지역 기업 우대 기준을 발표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최대 20개까지 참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고, 이번에 아쉽게도 유찰이 됐습니다만 현대건설 컨소시엄에 24개사가 참여했는데 그중에 14개 기업이 불경 지역의 기업인 것으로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네.
또한 이제 향후에도 가덕도 공항 건설 단계도 이런 효과가 있는데 개항 후에도 항공사라든지 공항 공기업이라든지 물류라든지 면세점이라든지 다양한 형태의 항공산업과 연관된 일자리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물류라든지, 네.
그래서 특히 이제 이런 것들이 젊은 분들이 선호할 만한 양질의 일자리이기 때문에 건설 전후로 해서 지역에 상당히 도움될 것으로 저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덕신공항이 이제 개항이 되고 나면 정말로 동남권의 관문, 또 한국을 대표하는 공항 중에 하나, 제2허브 공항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될 걸로 확신하십니까? 어떻습니까? 네.
일단은 이제 현실부터 말씀을 드리면, 국제선 여객 화물 처리 실적을 보면은요, 우리 부산 김해 공항이 국내 2위의 공항입니다.
현실부터. <laughs> 네, 네, 네.
이미 2위인데 문제는 인천공항하고의 격차가 여전히 크다는 게 문제고요.
이미 2위죠. 네, 네. 격차가 크다. 네, 네, 네.
앞으로 그 격차를 좁혀나가면서 부산에 위치할 가덕도 신공항이 국제적인 관문공항으로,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가는 관문공항으로 건설해야 될 책임이 저희한테 있고, 근데 다만 관문공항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가덕도 신공항이 개항할 때까지 기다려야 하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보고요.
네, 네.
그때부터 시작하면 이미 늦는다고 생각을 하고, 지금 당장부터라도 김해공항에서 항공망을 어떻게 확충하고 물류 네트워크를 어떻게 확충해 나갈지를 좀 고민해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김해공항 당국하고 부산시와 같은 우리 지자체들이 합심을 해서 운항 지점도 확대하고 국토부의 운수권 확대도 요청하고 이런 작업도 병행하시면서 좀 물류 측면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들을 기울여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항공사, 화주, 포워더들이 현재는 이제 인천공항을 중심으로 해서 20년 동안 장기간 그 물류 생태계가 조성되어 왔습니다.
네, 네. 조성이 되어 왔죠. 네.
근데 그 시스템 자체나 네트워크가 하루아침에 쉽게 바뀔 수 있는 게 아니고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항공화물 생태계를 부산공항에서도 좀 바람직한 방향으로 끌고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부터라도 부산의 김해공항 당국하고 이제 지자체가 같이 항공사, 화물, 포워더들로부터 직접 의견도 경청하시고 해결해 나가야 될 것이 지금부터라도 없겠는지 좀 살펴봐 주시면 앞으로도 가덕도 신공항이 좀 제2관문으로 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지금 하시는 이 일이, 우리 부산이 추진하는 이 일이 대성공으로 나가려고 하면은 부산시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의 시민들도 뭔가 해야 될 역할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좀 얘기해 주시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뭐 최근에 이제 국가적으로 지방소멸 이슈가 계속 화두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젊은 청년들이 이 지역에서 일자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수도권으로 몰려가는 그런 쏠림 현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부산 지역에 와서도 지역의 각계 인사분들을 뵈니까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지역 경제도 어려워지고 활력도 많이 떨어진 그런 느낌이 든다는 그런 말씀을 많이들 하시는데, 최근에 한국은행이 발간한 보고서를 봐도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자산 격차가 상당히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6배 이상 된다고 하는데요.
네.
이건 뭐 우리 지역의 문제를 넘어서 국가 경쟁력 차원의 그런 고민을 좀 해야 되는 시점이고요. 지방 그 소멸위기 대응을 위해서는 한국은행에서 발표한 바와 같이 비수도권 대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좀 거점 중심의 발전 전략을 마련해야 된다.
네. 네.
이런 내용을 말씀하셨는데, 이런 발전 전략에 가장 부합하는 사업이 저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중요한 우리 가덕도 신공항 건설 사업이 지역 성장의 어떤 모멘텀이 되고 앞으로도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그동안 보여주셨던 것처럼 저희 신공항 건설 사업에 대해서 관심과 응원을 지속적으로 좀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 공단도 임직원이 똘똘 뭉쳐서 이런 안전하고 편리한 명품 공항으로 가덕도 신공항을 만들어 나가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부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가덕도 신공항 건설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오늘 이사장님 나오셔가지고 굉장히 상세하게 여러 가지 설명해 주셔서 큰 도움이 됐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